안녕하세요, 노멀슈트입니다. 오늘 위탁받은 물건이 도착을 했는데요. 박스를 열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죠. 자, 가스도 같이 보내주셨고요. 그 다음에 오늘 위탁받은 물건 박스 두 개. 아시는 분들은 알 거예요. 백오십 발을 일직선으로 뭐 일 초도 안 돼서 뿜어버리는 굉장한 물건으로 알고 있습니다. 이름도 사십 마이키죠. 일반적인 비비샤워랑은 좀 다른 포스가 느껴집니다. 구성품은 이렇고요. 예전에 airsoft 이노베이션사의 제품을 한번 리뷰했었어요. 그러니까 airsoft gun 수류탄이죠. 음성 수류탄이었는데 그거를 만든 회사에서 만든 물건이라서 똑같이 패치를 넣어줍니다. 이거를 모으는 그런 재미도 있을 것 같아요. 아주 귀여운 패치입니다. 네, 고무 커버가 있고요. 그 다음에 본체 유탄, 그 다음에 관리용 오일, 마지막으로 바닥에 깔려있는, 야 이거 꺼내기 힘들다, 매뉴얼이 있습니다. 매뉴얼은 사용하기 전에 꼭 한 번씩 읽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. 그렇게 어려운 내용은 아니니까 한번 꼭 보시기 바랍니다. 이 같이 동봉해준 고무 커버는 보관을 했을 때 뒤에 눌리지 말라고 이렇게 쇠판이 있어요. 이걸 이렇게 끼워서 눌리지 않게 보호해주는 커버입니다. 분실 방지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고리도 있네요. 뭐 홀스터에 이렇게 껴가지고 뽑았을 때 얘는 이렇게 달려있겠죠. 그러면 자, 이렇게 구성품을 확인해봤습니다. 자, 비교로 비비샤워도 한번 꺼내볼게요. 자, 이게 일반적인 비비샤워고요. 구멍이 여러 개가 있죠. 여기에 비비탄을 채워넣고 가스를 주입한 다음에 이렇게 눌러서 격발이 됐을 때 샷건처럼 팍 뿜어지는 원리고요. 이 사십 마이키는 다릅니다. 여기에 한 백오십 발을 채워넣고 눌렀을 때 백오십 발이 한 방에 한 줄로 굉장히 빠르게 분무가 돼요. 일반적인 비비샤워보다 사거리도 아마 더 나을 겁니다. 이거 밖에 나가서 확인해보면 될 것 같고, 유탄 발사기도 한번 꺼내보죠. 사용 방법은 간단합니다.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? 이렇게 넣고 격발한 다음에 꺼내면 되겠죠? 일반적인 비비샤워보다 길어서 그런지 뭔가 더 강력해 보이긴 하네요. 자, 그럼 사용 방법을 한번 더 살펴보죠. 자, 비비탄을 꺼내놓고, 자, 비비 로더가 이렇게 있습니다.
비비탄은 영 점 이 그램보다 영 점 일이 그램 탄을 쓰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. 탄이 좀 더 가벼우면 멀리 나갈 수 있으니까요. 넣을 때 이렇게 한 번씩 흔들어주면서 넣으라고 하네요. 이게 스크류 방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. 비비로더가 구십 발짜리인데 벌써 다 채워넣었죠. 한 번 더 넣겠습니다. 자, 이거 밖에 나가서 한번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바로 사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쏘기 전에 비비샤워부터 어떻게 나가는지 확인하고 그 다음에 비교로 사십 마이키를 사격하면 될 것 같네요. 해볼까요? 자, 나가는 거 확인하셨나요? 되게 많이 퍼지죠? 자, 이번에 사십 마이키입니다. 어, 기대되네요. 너무 기대돼요. 와, 이거 방아쇠가 장난 아닌데? 와, 와, 너무 꽉 채웠나? <laughs> 보셨나요? 자, 두 번째 사격입니다. 오, 굉장하네요.
자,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반적인 비비 샤워보다는 확실히 좀 더 비교적 정확하게 사격을 할 수 있었습니다. 타겟을 놓고 조준을 할 수 있었던 그런 장점이 있었고요. 근데 이게 좀 아쉬운 게 비교적 가스가 좀 새는 게 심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지금 한번 사격이 실패했었는데 분해 조립해서 동봉해줬던 오일을 다시 발라주고 하면은 뭐 나아지겠죠. 굉장히 재밌는 물건이었고요. 일반적인 비비 샤워보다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약간 구하기가 어려운 걸로 알고 있어요. 이게 지금 물량이 많지가 않아가지고 이 airsoft 이노베이션에서 물건 나온 것도 얼마 없더라고요. 뭐 구할 수만 있으면은 훨씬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뭐 일반적으로 쓰는 비비 샤워도 매력은 있긴 있어요. 한 번에 많은 타겟이 있으면은 샷건처럼 분무하기 때문에 그것도 장점이겠죠. 각각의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저라면은 사십 마이키가 훨씬 더 낫다고 보네요. 자, 위탁해주신 구독자분에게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 지금까지 노멀슈트였습니다.